로마서 16장 17절서부터 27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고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어제 나눈 말씀인 16장 전반부에서 바울은 여러 사람에게 문안 인사를 했습니다. 이제 편지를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문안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인사하라, 감사하라 라고 명령을 했죠. 그렇다면 편지가 끝이 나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17절 말씀서부터 나누었는데 17절 말씀에 다시 한번 중요한 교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중요했는지 다 편지를 썼는데 마지막에 덧붙여가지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꼭 기억하라고, 이거 하나 꼭 지켜 행하라고 그렇게 강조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교훈이냐? 다른 게 아니라 거짓 교사의 잘못된 가르침을 주의하라라는 그러한 교훈이었습니다. 로마 교회, 우리 그 처음 교회들에게 있었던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였습니다. 거짓 교사. 물론 의도적으로 이단의 모습으로서 잘못된 가르침을 산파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율법이나 또한 그들의 전통을 강조하는 이런 잘못된 가르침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교회가 어려워지고 또한 분열이 되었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 교회에도 다른 교회들에게 편지 쓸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로마 교회에도 이 주의하라는 교훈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가르쳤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교훈들, 주의하라라는 교훈을 하면서 이들의 거짓 교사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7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17절 말씀에 세 가지가 나옵니다. 먼저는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교훈을 거스른다. 하나님의 말씀 또한 가르친 그 하나님의 뜻을 거슬른다라고 하죠. 그 거슬른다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궤변과 헛소문으로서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억지로 이론을 따지고 그렇게 인해서 성경의 말씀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들. 이단이 그렇잖아요. 이단이. 한 부분을 끄집어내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판단을 하고 해석을 해서 설파를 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바른 길이 아니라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것. 그게 뭐냐? 바로 교훈을 거스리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들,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은 교훈을 거스르는 게 아니라 교훈을 따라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알고 그 말씀 가운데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을 때 어쩔 수 있느냐? 거짓될 수 있는 거예요. 거짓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거스르는, 교훈을 거스르는 게 그 첫 번째 모습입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죠. 교훈을 거슬러서 분쟁을 일으킨다 그랬습니다. 분쟁을 일으킨다. 여러분, 거짓 가르침이 있고 또한 거짓 선포가 있는 것은 항상 문제가 생겨요. 지금 당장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항상 언젠가는 반드시 거기에 분열이 있고 반드시 거기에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생깁니다. 이단들이 그래요. 지금은 기승을 떨치고 잘 되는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보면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그 잘못된 교훈이 오히려 그 모임을 갈라놓고 분열하게 하는 그러한 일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다른 게 아니죠. 자기 자랑이 있기 때문에, 자기 고집이 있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걸 주장하다 보면은 서로가 갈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분쟁이 있는 교회, 그 교회는요, 스스로를 보면서 회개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벗어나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 가운데 함께하는 교회가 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교회가 어려워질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어려움의 근원이 어디 있느냐? 잘못된 교훈과 가르침에 있다면 반드시 돌이키고 반드시 회개하여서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17절 말씀의 세 번째는 바로 이 말씀입니다. 분쟁을 일으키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거치게 한다 그러는 것은 반대한다는 거죠. 넘어뜨린다는 겁니다. 거짓 가르침은 그렇습니다. 덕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도들을 기쁘고 또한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르치고 또한 따지는 가운데 어렵게 하고 그 마음을 힘들게 하고 그럼으로써 넘어뜨리고 좌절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거짓된 겁니다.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아는데 내 마음과 내 삶에 하나님을 향하고자 하나님께 그 믿음의 순종과 말씀에 또한 행함으로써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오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시험 들고 어려워진다 그러면은 그 가르침이 바른 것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거짓 가르침은 그렇습니다. 바로 교훈을 거스리고 분쟁하게 하고 거치게 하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니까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긴다 그랬습니다. 배만 섬긴다. 자신을 위한다는 거예요. 자신을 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가 자기만을 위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위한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지, 어느 순간 교회를 통해서 목사가 이익을 얻고 또한 성도가 어떤 만족을 얻으려고 한다면은 반드시 그 교회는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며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이 있죠. 다름이 아니라 영적 분별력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믿고 따르고 행하는 것들이 옳은지, 하나님 말씀에 맞는지를 항상 분별해야 됩니다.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17절 말씀이 뭐라 그럽니까? 살피고 그러죠. 살피고. 살핀다. 어떻게 살피느냐? 저들이 잘 되냐 못 되냐? 세상적으로 성공하냐 마냐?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옳으냐 아니냐를 판단하고 하나님 말씀과 떨어져 있다면 당연히 그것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택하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 마지막으로 간절하게 부탁했던 결국에는 뭐냐? 거짓 가르침에서 떠나서 참 가르침을 찾으라는 거예요. 참 가르침, 참 말씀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배우고 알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세상에 여러 생각과 주장이 있지만 그것이 옳은지 아닌지는 오직 말씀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 성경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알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에 더 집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로마서를 마쳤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또한 하나님의 계획을 분별하는 그 능력을 성경을 통해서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벌써 주말입니다. 오늘 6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6월의 마지막 날이라는 것은 즉 2023년의 반이 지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half year, 반년 동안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셨습니까? 나머지 반년도 후회하지 않는 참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으로써 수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